내뿜지. 먼저 킁킁 발을 구르고 몸을 앞뒤로 흔들어. 그러고는 번쩍 물구나무를 서서 여우에게 다가가지. 그래도 여우가 꼼짝하지 않으면 꼬리를 들어 올려 냄새를 풍겨.
야, 하지 마.
노린재도 적이 나타나면 고약한 노린내를 풍겨. 가슴에 있는 냄새샘에서 냄새를 피워서 적이 다가오지 못하도록 하지. 족제비도 적이 나타나면 고약한 냄새를 풍겨.
저 뒤에 얘가 족제비예요?
똥구멍 양쪽에 <laughs> 똥구멍 양쪽에 냄새가 나오는 샘이 있거든.
똥구멍?
냄새 때문에 적이 다가오지 못해. 호랑나비 애벌레도 적이 나타나면 냄새를 풍겨. 머리와 가슴 사이에서 주황색 뿔 두 개를 불쑥 내밀고 구린내를 풍기지. 숲에 사는 너구리 표범이 나타나면 어떻게 할까? 꼼짝 않고 죽은 척하지. 그러다가 표범이 가버리면 흘끔흘끔 주위를 살피다가 얼른 달아나. 오소리도 적이 나타나면 죽은 척해.
얘가 오소리야.
꼼짝도 않고 가만히 있다가 틈을 봐서 도망을 치지.